다음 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을 구하시오. 원식의 좌변은 괄호가 엔 마이너스 일 개가 있죠. 자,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, 모든 것이 곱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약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약분을 하고 또 약분을 하고 약분을 하고 또 약분을 하고. 자, 이렇게 약분되는 규칙을 통해서 쭉 약분을 해보다 보면 결국 최종적으로 남는 식은 맨 앞에 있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맨 끝에 있는 n분의 일 플러스 n만 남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 마이너스 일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개. 그리고 첫 번째 괄호에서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하나가 더 있네요. 그래서 이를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사십구분의 이십오가 되어야 하므로 n은 홀수가 되어야 하고 분모를 분자에 다음과 같이 곱해서 방정식을 풀면 n은 사십구가 됩니다.